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 벳새다 광야에 가셨을 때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또 기적을 베풀어서 병을 고치고 이러다가 아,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저녁 나절이 되어 그들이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보실 때는 그들이 기진하여서 가다가 또 이렇게 쓰러질 사람들이 있게 보여서 염려가 되어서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십니다. 한 소년이 가져온 도시락이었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 남자만 장정만 오천 명이 먹고 어, 남을 정도로 다 배불리 먹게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 배불리 먹은 후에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자들이 먹다가 남은 것들을 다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모았더니 열두 바구니나 되는 그와 같은 많은 것들을 이렇게 거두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남은 조각을 버리지 말고 거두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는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로 남아서 버린 만큼 넘치는 기적을 주시지는 않는다. 꼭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버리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지는 않습니다. 다 배불리 먹되 남아서 허실이 되어서 여기저기 쓰레기로 버려진 것을 예수님이 원치 않으신 거죠. 광야에 환경주의자가 되어서가 아니고 예수님은 그것들이 버려지는 것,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가치 없게 되는 것, 허실없게 되는 것, 이걸 원치 않으셨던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은 풍족하게 주셔서 누리게 하시지만은 지나쳐서 그것이 도리어 짐이 되거나 해가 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재물도 너무 넘치면 그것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권력도 어, 넘치면, 분수에 넘치면 그것이 그 사람이 오히려 넘어지는 화가 입는 그런 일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심지어 지혜조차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지혜조차도. 하나님께 구해서 하나님이 아, 이제 솔로몬에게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셨어요. 아, 꼭 필요한 만큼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 이 솔로몬은 그것들을 아, 주체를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주신 지혜는 풍성한 것인데 나쁜 의도로 쓰기를 시작하고, 아, 그리고 어떤 일에 이걸 사용을 함으로 결국에는 그것이 복이 되지 못하고 그 사람에게 화가 되고 말하죠. 넘치게 주신 것 같지만은 그러나 버릴 만큼 주신 것은 아닙니다. 가치 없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재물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또 은사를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 수행과 그리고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것을 주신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상급을 얻을 만큼 그걸 가지고 쓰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버릴 것이 하나도 없이 다 소중한 것들이지요. 그래서 낭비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오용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남보다 더 많은 지혜와 지식, 남보다 더 탁월한 기술이나 재능, 남보다 좋은 인품, 남보다 더 많은 재물이나 더 영향력이 있는 세상주의나 직분들 하나님이 다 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하늘에 주신 것이 아니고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것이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자랑하거나 자기를 위해서 분별 없이 쓰라, 함부로 남용하기 위해 하도록만큼 주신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는 것은 남은 걸 모아서 우리 자신이 꼭 필요할 때 쓰라고 하는 것이고, 또 이후에 섬김을 위하여 또 계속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필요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쓰라고 이렇게 넘치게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감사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모든 것들은 함부로 버릴 것이 전혀 없다. 다 꼭 필요해서 주신 것이다. 이걸 알고 소중히 여기고 잘 사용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죠. 늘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사용을 하고 또 사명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건강을 잘 지키고 활용을 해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음, 남은 것을 버리지 말고 거두라, 이렇게 말씀하신 곳에는 감사함을 잊지 말라. 늘 이 하나님 주신 것들을 감사하라, 기억하라, 이런 의미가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아, 남은 것을 먹었는데 이제 아니, 너무 먹고 남은 것을 그냥 버리고 가라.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한 은혜를 아, 쉽사리 잊어버리도록 하는 그런 조치가 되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 풍족하게 먹고 난 먹은 그 기적을 베푼 후에 남은 것을 버리지 말고 다 거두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함으로 그것들을 기억하게 하셨어요. 벳새다 기적 이후에 얼마 있다가 사실은 예수님이 또 한 번 이방 지역을 전도한 적이 있습니다. 데가볼리라고 하는 지역에 이방 전도하다가 돌아오면서 데가볼리라는 지역에 가서 전도를 해요. 그때 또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갈릴리 호수 동남쪽 정도에 또 거기에도 넓은 벌, 어, 그런 들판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한 삼 일 정도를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치유의 은혜를 입고 이방인들이 다들 모여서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근데 그때도 이제 삼 일 정도나 있으니까 예수님이 또 걱정이 되신 거죠. 떠날 때는 되었고, 그래서 아, 그들에게 또 한 번 기적을 베푸는데 이번에는 보리떡 일곱 개 그리고 물고기 두어 마리 이걸 가지고 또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남자 장정만 사천 명이 먹고도 또 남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또다시 제자들에게 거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버리는 것이 없도록 하고 거둬라. 그랬더니 또 이번에 광주리에 또 모았습니다. 바구니와 광주리가 조금 다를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광주리에 일곱 광주리가 이렇게 차고 이렇게 많은 것들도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남은 것들을 잘 관리하도록 그렇게 하셨는데 제자들은 이제 뭐 예수님 언제든지 기적을 또 베풀 수 있으니 아, 이거 뭐 우리가 뭐 걱정할 것이 없는, 없다 하면서 관리를 안 하고 이렇게 소홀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마침 예수님이 영적인 교훈을 그들에게 이렇게 주시는데 제자들이 이제 알아먹지 못하고 아, 누룩을 조심하라 그랬더니 아, 떡을 이렇게 가져오는 걸 잊었구나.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 아, 서로 수근수근하니까 예수님은 이제 그들에게 영적인 것을 말씀하는데 육적인 것으로만 자꾸 생각하니까 아, 좀 속이 상하셔서 그들에게 이제 질문을 던지는데 뭐라고 질문을 던지느냐? 너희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몇 방, 몇, 에, 바구니나 거뒀느냐? 열두 바구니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어, 이 보리떡 일곱 개 가지고는 몇 광주리나 남았느냐? 예, 일곱 광주리입니다. 그때서야 이제 제자들이 상기가 되어서 정확히 기억을 하게 된 거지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기억하도록 다시 한번 환기를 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도 정확히 기억을 하고 계시죠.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얼마나 풍성하게 기적을 베풀었는가 기억하도록 하는 거예요. 광주리 숫자, 바구니 숫자 예수님이 정확히 알고 있고 제자들에게 그것을 헤아리도록 기억하도록 하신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기억하게 하시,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우리가 쉽사리 잃어버리는 습관이 있는데 하나님 주신 것들을 잊지 않고 자꾸 기억하는 것이 좋은 겁니다. 아, 이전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하늘, 하늘에서 날마다 이슬과 함께 더불어 만나를 내렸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만나를 먹었지요. 그것을 가지고 쪄도 먹고 이제 튀겨서도 먹고 구워도 먹고 어, 그렇게 에, 그들이 먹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모세에게 명령을 하냐면 아, 만나를 거두어서 항아리에 담아서 여호와 앞에 두어라. 이렇게 대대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두어서 간수하라. 한 오멜의 분량을 이렇게 항아리에 담아서 보관하라. 그것은 이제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와 같이 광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날마다 이와 같이 기적을 베풀어서 그들을 먹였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라. 이렇게 교훈을 해 주신 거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 음식을 주어요, 안 줘요? 우리가 뭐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노력으로, 내 경험으로 이렇게 해서 내가 내 어, 밥벌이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건강을 하나님이 주시니까 일을 하고, 재능을 주셨으니까 우리가 일을 하고, 우리에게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을 주셨으니까 우리가 이걸 감당합니다. 뭐 하나라도 우리에게 주지 않는다면, 다 하나님이 돌보지 않는다면 절대로 우리는 지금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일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다 주시는 거예요. 날마다 음식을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만나를 계속해서 하나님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길갈이라는 곳에 요단강 건너서 도착을 해서 땅에서 났던 음식을 하루를 먹었어요. 거기서 났던 아올에 첫 수확이다 하면서 막 이제 거두어서 그걸 가지고 볶아도 먹고 뭐 이제 다른 음식을 먹었단 말이죠. 그날 다음 날부터 곧장 만나가 하나도 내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광야니까 하나님이 만나를 챙겨서 주셨지만 이제는 땅의 것으로 먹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음식을 낭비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만나를 붓 그치게 하고 너희는 이제 땅에서 나오는 가나안 땅의 것으로 너희가 알아서 이렇게 잘 챙겨서 먹도록 해라. 이렇게 하신 거죠. 만나를 주신 것도 하나님, 땅의 그 곡식들을 채소들을 먹여서 주시는 것도 하나님. 지금도 우리가 마찬가지죠. 우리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 우리가 요리해서 먹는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이 다 아름답게 해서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소한 것, 날마다 우리가 입는 것, 우리가 먹는 것, 우리가 자는 것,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편리함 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또 이걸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풍성하고 날마다 우리 곁에 있으니까 이 기억도 못하고 감사하지 못할 때가 많은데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감사란 말씀이 많지요. 범사에 감사하라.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습니까? 작은 것에도, 작은 것에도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할 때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어떻게 우리가 감사함을 넘치게 할 수 있습니까? 큰 것에만 감사하고 작은 일에 감사하는 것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감사함을 넘치게 할 수가 없지요. 우리가 큰 것이라는 것이 우리가 뭐 갑자기 뭐 큰, 큰 돈이 들어오거나 큰 어떤 사업이 이루어지거나 뭔가 좀 아이들이 막 일 등을 하거나 막 그럴 때 막 감사하지만 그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작고 사소한 일에도 감사할 때 감사함이 넘치게 될 수 있겠지요. 큰 일에만 감사한다면 몇 년 가야 한 번씩이나 감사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사소한 것, 이것들 매일의 일상에 있는 것, 이런 평소에 되어지는 일, 이걸 감사할 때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거겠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사도 바울이 또 가르치지요. 어떻게 기도가 늘 감사함이 넘칠 수가 있습니까? 어, 만약 그 평소에 사소한 것에 감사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늘 달라는 기도만 하기에 급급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범사의 기도가 늘 감, 감사함이 넘치고 감사함으로 깨어 기도할 수 있는 까닭은 우리가 사소한 것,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을 때 기도가 항상 감사함이 넘칠 줄 믿습니다. 차 타고 하다가도 길이 꽉 막혔다가 하나님 이러다가 회사에 늦겠습니다. 아, 하나님 길 좀 열어주세요 했더니 갑작스럽게 어떻게 순식간에 정체되는 차가 다 빠지면서 차가 속도를 낸단 말이죠. 아, 그때 운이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천사가 보내가지고 딱 기도를 들으시고 길을 열어놓으실 수 있어요. 그럴 때도 감사하는 거죠. 할렐루야. 작은 일에도. 작은 일에도. 가다가 미끄러질 뻔했어요. 아이고, 미끄러질 뻔했는데 균형을 잘 잡아서 넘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혹 넘어져서도 다치지가 않았단 말이죠. 넘어지면 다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있어요. 근데 또 어, 다치지 않고 이렇게 에, 일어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재수가 없다 하면서 화를 내면 이거 감사할 수가 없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났는데 아무 이상이 없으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사소한 것, 작은 것에도 감사할 때 우리는 감사함이 넘치는 기도를 가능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있는 자가 더 받아 누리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한다 하면서도 작은 것, 또 사소한 것, 이런 것들, 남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작지만 사소한 거지만 이것을 감사할 때 이것이 이제 그야말로 하나님은 더 큰 것도 주시고 더, 더 뭐 중요한 것도 주시고 생각도 안 한 것도 더 주시고 그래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시겠죠. 그런데 감사함이 인색하면 있는 것도 빼앗기고 있는 것도 없어지고 또 감사함을 잃어버리는 그런 아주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세월이 갈수록 감사가 넘치는 사람이 됩시다. 우리 링컨이라는 분이 하신 말씀이 사람이 나이가 사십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평소의 삶이 다 얼굴에 드러나는 것이다. 표정에서 나타나는 것이다. 냉랭하고 아주 그냥 그 심술궂고 아주 그냥 까다로운 것이 얼굴이 나타나면 되겠어요? 안 되겠지요? 예. 하여튼 평안하고 여유가 있고 아, 이거 친절하게. 예, 에베소 사 장 삼십이 절 보면 서로 친절하게 여기며 아, 그리고 서로 늘 이렇게 용서하기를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항상 친절한 마음과 생각과 이런 것들, 항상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얼굴에도 나타나고 우리의 삶에도 행동에도 나타나겠지요. 이것들이 다 어떻게 하면 가능해요? 작은 일에 감사할 때 이와 같이 변화가 일어나고 삶에 이렇게 행복이 있고 모든 분위기를 바꾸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삽시다. 오늘 남은 것을 버리지 말고 거두라.
말씀하신 것, 아, 하나님 꼭 필요해서 주신 것이다. 소중한 것이다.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소중하게 여기고 또 기억하고 항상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희가 되라 하시는 교훈으로 잘 받아서 평생에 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감사함으로 충만한 더욱 풍성하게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